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우리 이다은이와 함께 고모와 조카가 함께 A
S
M을 찍어보겠습니다. 먼저 참외 먹는 소리입니다.
나 참외 싫어하는데.
참외 싫어하는데 참외 싫어하는 사람이 먹는 소리예요.
<laughs> 했어.
자, 이번에는 참외 좋아하는 사람이 먹는 소리예요. 이번에는 참외 좋아하는 사람과 참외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같이 먹는 소리예요. 나만은
거. 거.
참외 먹방이었습니다.